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기대하던 첫 라이딩 V-log, 제 건강한 취미생활 중에 하나로 제가 바이크를 타고 있는데 오늘 라이딩을 하러 갈 예정입니다. 제 바이크입니다. 이번에 이쁘게 색깔을 입힌 우리 비엠더블유 수천알과 옆에 우리 슈퍼커브, 제가 아끼는 나나. 오늘은 당연히 정선을 갈 거기 때문에 이 비엠더블유 친구를 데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유를 시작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우리 얼굴이 나와야지. 아, 그냥 찍는 거지요. 오케이, 가자. 아, Jesus Christ! 자, 갑니다요. 아, 날씨가 뱄어 뱄어 따뜻해, 그치?
아니, 또 꺼먹었어? 아니, 이 스탠드를 항상 올리는 걸 깜빡해. 아, 빠른데 형. 아, 딱 와가지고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았네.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개꿀띠.
아니, 근데 진짜 순두부 나온 게 너무 짱이었고, 보리차랑 제육볶음이랑 쌈이 일단 다채롭게 나온 게 장난이 아니다 이거.
그렇지.
와, 검색한 거야 형?
응?
검색한 거야?
응.
와, 검색 성공. 완전 성공입니다. 여주쌈밥 추천합니다. 그럼 이제 카페로,
내일은 검색어.
아, 카페는 완전 근처인데 그것도 타고 이동하기로 하겠습니다. 가시죠. 레고 여기 안쪽에, 어, 시장 안쪽 골목 저기 안쪽에 있었어.
여기라고? 여기는 절대 안 보이지.
오, 난 이런 시장이 좋다. 비 와도 위에 비 안 오는 시장이잖아.
그치.
이런데.
아케이드.
응, 응, 응.
아케이드 상가. 남다 케이크. 안 보인다니까.
여기 있네, 일 층 감당 카페. 오른쪽으로 나가라 돼 있네? 찾기 어려웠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네.
근데 중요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제가 두 시에 줌 미팅을 해야 되는데 이 지금 카페 후기만 보고 너무나도 좋아서 찾아온 곳이 앉는 자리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겨우 찾아왔는데 아마 다른 카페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큰일 났네. 지금 한 시 사십이 분인데 한 이십 분 안에 빨리 다른 카페로 가가지고 줌을 틀어야 됩니다. 이거 어떻게 제가 빨리 다른 카페로 복귀 좀. <laughs> 후기가 걱정되지만 이쁜 카페긴 하죠, 그쵸?
오케이.
그쪽으로.
아, 이제 미팅 진짜 다행히 안 늦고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만에 끝내고 이제 좀, 어, 맛있는 크로플 먹었는데 크로플을 찍지를 못했어요. <laughs> 순삭해 버려가지고 이제, 이제 오늘 하이라이트 만항재로 더 추워지기 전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비주얼, 와, view 봐봐. 있다. 근데 형 여기 조심해라. 얼어, 양쪽 다 얼어있다 지금. 형이랑. 여기서 잠깐 멈춰? 와. 아, 여기 캠핑장인가 보네. 괜찮은 게 없었다, 그치? 내려올 때만 좀 이뻤지. 내려갈 때 좀 힘들었다.
만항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그 먹보와 털보에서 잠깐 쉬어갔다는 그 휴게소 야생화 쉼터인데, 이것저것 뭐 차나 따뜻한 거, 뭐 쌍화차, 뭐 버섯차 뭐 이런 것들 팔고 라면도 팔고 그러고 있네요. 쉼터. 날씨만 좀 좋으면 여기 앉아서, 지금도 물론 햇볕이 드는데 날씨만 더 좋으면 앉아서 먹기 너무나도 좋을 것 같네. 보이시나요? 제일 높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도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만항재. 자, 해발 천삼백삼십. 와, 진짜 아까 올라오면서도 쭉 봤는데, 와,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뭐 이제 고산지대죠. 해발 천삼백삼십 이런 곳에는 저런 이제 침엽수들만 예, 가시가시처럼 자라나 있는데, 공원도, 숲길 공원도 이렇게 마련돼 있고, 아, 저쪽에 태백산 국립공원과 함께 엄청 높은 송전탑이, 함백산로 엄청 드넓죠. 뭔가 낭만 있는 이 바이크와 오토바이가 이렇게 딱, 저희 오토바이가 딱 이렇게 서 있습니다. 느낌 있죠? 약간 이런 느낌에.
금요일이야? 어, 그러면 우리만 노는 거지. 근무하는 날이지.
잠깐 쉬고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Follow, follow me. 여기가 진짜 아까 제일 미끄러워서 어, 음지여가지고 여기가. 자, 팔십일 킬로미터. 자, 정신 똑바로 차리고 가봅시다. 어두워지니까 피곤해집니다. 자, 가봅시다. 자, 갑니다.
이거는 나랑 다니는 사람만 내가 데려와야 돼. 재미, 재밌는 곳이거든요. 어, 안다 근데.
도착! 도착! 오늘 거의 우리 한 세 시간 만에 왔나? 세 시간 만에 지금 정선에서 다시 저희 동네 헬기로 저녁 먹으러. 저녁은 제가 아는 소고기집으로 갑니다.